안녕하세요. 제가 나눌 주제는 청소년 정신건강입니다. 모두들 바쁜 세상을 사는 우리 어른들은 자녀가 없다거나 아니면 어리거나 성인이 된 경우에는 요즘 청소년들이 어떤 고민을 하며 무엇을 할 때 행복하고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기에 자녀를 기르고 있다고 해도 바쁜 일상생활로 인해 본인 자녀들의 정신건강을 사려 깊게 챙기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얼마 전 신앙에 기초한 평신도 지도자 및 지역사회 지도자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일어나고 있는 청소년들의 정신건강 실태를 알고 절망과 외로움 속에 갇혀있는 청소년들에게 우리 어른들이 의무감을 가지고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한다는 호소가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통계에 의하면 10대 중 20% 이상이 심각하게 자살을 고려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 청소년 6명 중 1명은 주요 우울장애를 경험했으며 300만 명은 심각한 자살 생각을 했습니다. 근래에 정신건강 관련 응급실 방문이 31% 증가했고요. 또한 청소년 대상 연구 결과에 따르면 높은 수준의 임상적 우울증, 불안 및 외로움이 나타났습니다. 한국에 살고 있는 청소년들도 미국 청소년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청소년 10명 중 3명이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절망감에 빠져 있지만 청소년기 정신건강장애는 아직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많은 유형의 학령기 정신장애는 단지 학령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일생을 지속하고 그 개인이나 가족, 사회가 일생 동안 겪는 후유증은 경제적인 면으로 따질 수 없을 만큼 심각합니다. 유년 시절, 청소년 시절, 젊은 청년 시절을 다 지난 우리 어른들은 청소년의 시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을 줄 압니다. 그 소중한 시기를 많은 청소년들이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절망감에 빠져 있고 불안과 우울감으로 시달리며 자살하고 싶은 충동을 억누르고 완전한 외로움을 느낀다는 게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 어른들이 이 청소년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먼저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정신건강 경고 신호를 잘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중력이나 사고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수면에 변화가 있습니다. 불안감이 증가하고 특별한 이유 없이 분노가 폭발합니다. 평소에 즐기던 일에 대한 관심을 상실하고 미래에 대한 절망감을 자주 표현합니다. 자신이 슬프고 공허하고 절망적이며 무가치하다는 감정적 고통이나 괴로움을 토로하며 더 나아가서는 자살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나 자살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살에 대해 직접적인 언급을 하지 않더라도 위에 언급한 신호들이 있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교회나 주변에 이런 청소년들이 있다면 먼저 겸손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기분이 어떤지 물어봐주고 아무런 판단 없이 그들의 고민을 들어줍니다. 문화적으로 적절한 경우 눈맞춤을 유지하고 행동에서 발견한 변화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걱정하고 있는 마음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 충분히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청소년에게 자신이 혼자가 아니며 도움을 줄 수 있는 보살핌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집에 안전 문제가 없는 한 허가를 받거나 청소년과 협력하여 청소년의 부모 또는 보호자에게 연락합니다. 건강 전문가, 지역 서비스 제공자에게 추천을 해줄 수 있음을 제안합니다. 지역사회가 운영하는 긍정적인 활동에 참여하도록 격려합니다. 영적인 지원도 아주 중요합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영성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힘이 들고 난관에 부딪혔을 때 더 높은 힘을 얻기 위하여 신을 찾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인간이 신앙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으며 사람들이 기도하거나 신에 대해 생각할 때 빛이 나는 뇌 영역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70%의 청소년들은 자신들이 영적이며 71%는 종교적이라고 증언합니다.
영적인 차원에서 사랑을 나누어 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었을 때 많은 청소년들이 돌봄을 받는다는 생각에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또 성경에 있는 많은 구절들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정규적인 만남으로 성경 공부를 같이 하고 그들의 감정을 들어주고 공유해주며 그들에게 관심과 주의를 기울일수록 세대 차이를 좁히고 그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청소년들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인내가 우리 어른들에게 필요합니다. 온라인으로도 도울 수 있습니다. Spiritual First Aid라는 웹사이트에 가시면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정신적 위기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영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돌보자는 취지의 기관입니다. 온라인으로 모임을 갖는 곳에서 여러 가지 자원봉사를 할 수도 있고 또한 영적인 응급처치 구조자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코스도 제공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신앙 지도자들이 청소년들의 자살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PDF 파일로 상세히 가이드가 되어 있고 또 신앙 안에서와 지역사회 안에서의 청소년 정신건강 및 복지를 도울 수 있는 가이드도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위에 숫자를 보시고 무엇인지 바로 알아보셨나요? 자살과 위기의 생명줄이라고 번역되는 전화번호입니다. 청소년의 정신건강에 관심이 있고 도와주고 싶어도 여건상 허락이 안 되시는 분들은 988을 알려주세요. 메시지로, 실시간 채소로, 전화로 24시간 연중 무휴 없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상담 후에도 살고 있는 지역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이나 조직의 정보를 무료로 그리고 비밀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에서 특수교사로 재직할 때 돌보던 한 학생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 학교는 특수학교로 일반 공립학교에서 다룰 수 없는 아이들을 모아놓은 곳이어서 폭력과 폭언이 단 하루도 끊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 중에 자폐, 우울증, 반사회적 인격장애, 그리고 시각장애를 가진 한 학생이 있었어요. 학교에 오는 걸 너무도 싫어하는데 부모가 억지로 데리고 오니까 차에서 내려서 교실까지 들어오는데 1시간이나 2시간이 걸리는 건 기본이었죠.
겨우 교실에 들어오면 가방만 놓고 밖으로 도망가기가 일쑤여서 처음 1년은 하루 종일 그 학생 뒤만 따라다니다가 학교가 끝나곤 했어요. 뒤따라오는 저에게 소리를 지르고 세상에 욕이란 욕을 다 내뱉곤 했죠. 화가 날 때는 음담패설이 섞인 욕을 하거나 폭력을 쓰는데 눈을 맞아서 응급실에 간 적도 있고 팔도 긁혀서 상처가 난 적도 여러 번이었어요. 하루하루 인내하며 전심을 다해 지도하는 가운데 그 학생에게 맞는 특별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교실에 있는 시간을 점점 늘리고 2년째 되는 해는 수업에 참여하는 시간을 늘리면서 행동교정 플랜도 잘 따랐고 어느덧 학생이 규칙을 잘 따르면 보상으로 가상 코인을 주고 25불이 모아지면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하게 했는데 하루는 피자를 선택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본인 것을 절대 나누어 주지 않는 아이여서 그때도 아무런 기대 없이 피자를 먹고 있는 아이에게 선생님도 한쪽 나눠줄래? 했더니 큰 소리로 딱 잘라서 NO! 하더라고요. 항상 있는 일이기에 그 학생의 이름을 부르며 함께 나누는 것은 좋은 일이야 했더니 조금 있다가 묵뚝뚝한 목소리로 여기 한 조각 나눠줄게요 하더라고요. 그때 마음이 얼마나 기뻤는지 저에겐 그게 기적이었어요. 그 학생을 위해 정말 많이 기도했고 끊임없는 관심과 인내, 격려의 말을 해주면서 진실된 마음으로 대했는데 그 진실한 마음은 뇌가 고정되어서 바뀌지 않는다는 중증 자폐 아이에게도 통한다는 확신이 들어서 한없이 감사한 순간이었어요. 그 후로 그 학생과 저는 그 아이가 졸업할 때까지 단짝이 되었어요. 학생들의 고난과 고통이 클수록 반항도 큽니다. 정신이 건강하지 않아서 어둠 속에서 고군분투하는 우리 청소년들도 마찬가지겠죠? 청소년들을 위한 프로그램은 국가적 차원에서 각 주에서 종교나 여러 단체에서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고 한들 누군가가 도움의 손길을 뻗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 그 누군가가 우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동산에서는 부러진 나무라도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우리 어른들이 상처난 청소년들의 마음을 잘 감싸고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봐주고 먼저 손을 내밀어서 그들이 건강한 어른으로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참고한 출처들입니다.